호호 하나 패밀리. 오오 오렌지 마을에 찾아왔어요. 뒤뚱뒤뚱 아직은 걸음마지만 언젠가는 영어로도 노래할 거야. 하지만 혼자서는 너무 힘들어. 걱정 말고 나와 같이 노래해봐요. 호호 호하나와 함께하는 재미있는 오렌지 영어 마을로.
열여섯 번째 동화.
At the playground.
운동장에서.
Teddy, Piggy, and Bunny want to play.
테디, 피기 그리고 버니가 놀고 싶어 합니다.
What should they do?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하나, 테디, 피기, 그리고 버니가 놀이터에 모였습니다. 무엇을 하며 놀면 좋을지 서로 얘기 중입니다.
What do you want to do?
무엇을 하고 싶니?
테디가 묻습니다.
I don't know.
잘 모르겠어.
피기가 고개를 가로저으며 말합니다.
What do you want to do?
넌 무엇을 하고 싶니?
테디가 다시 하나에게 묻습니다. 하나는 골똘히 생각을 하다가
Do you want to play jump rope?
줄넘기 놀이 하고 싶니?
라고 말합니다. 하나와 테디, 피기, 버니는 줄넘기 놀이가 재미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 먹구름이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It's cloudy.
날씨가 흐리구나.
It looks like rain.
곧 비가 올 것 같아.
하나가 하늘을 올려다보며 이렇게 말할 때입니다. 빗방울이 하나 둘씩 떨어지더니 눈 깜짝할 새에 억수같이 쏟아집니다.
Let's go home.
집으로 가자.
자, 이렇게 해서 동화를 쭉 한번 들어봤습니다. 자, 동화 속에서 나와 있는 영어 표현이요. 중요한 거 몇 개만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What do you want to do?
What do you want to do?
넌 뭘 하고 싶니? 그런 말이고요. I don't know.
I don't know.
난 모르겠어. I don't know.
I don't know.
What do you want to do?
What do you want to do?
똑같은 말이죠. 너 뭐 하고 싶니? 너는 줄넘기를 하고 싶니? 너 줄넘기 놀이 하고 싶어? Do you want to play jump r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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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한 말 가운데 날씨가 흐리구나. It's cloudy.
It's cloudy.
비가 올 것 같아. It looks like rain.
It looks like rain.
집에 가자. Let's go home.
Let's go home.
그런 말들이 나왔죠? 우리 동화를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해요.
하나, 테디, 피기, 그리고 버니가 놀이터에 모였습니다. 무엇을 하며 놀면 좋을지 서로 얘기 중입니다.
What do you want to do?
무엇을 하고 싶니?
테디가 묻습니다.
I don't know.
잘 모르겠어.
피기가 고개를 가로저으며 말합니다.
What do you want to do?
넌 무엇을 하고 싶니?
테디가 다시 하나에게 묻습니다. 하나는 골똘히 생각을 하다가
Do you want to play jump rope?
줄넘기 놀이 하고 싶니?
라고 말합니다.
하나와 테디, 피기, 버니는 줄넘기 놀이가 재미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 먹구름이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It's cloudy.
날씨가 흐리구나.
It looks like rain.
곧 비가 올 것 같아.
하나가 하늘을 올려다보며 이렇게 말할 때입니다. 빗방울이 하나 둘씩 떨어지더니 눈 깜짝할 새에 억수같이 쏟아집니다.
Let's go home.
집으로 가자.